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으로 베뢰아 사람들이 말씀을 받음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이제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합니다. 이들은 바울이 가는 곳마다 복음의 전파를 방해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형제들을 보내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합니다. 그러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렀습니다. 그러자 형제들은 즉시 바울을 바닷가로 보냈습니다. 그러나 실라와 디모데는 베레아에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바울을 수행하던 사람들은 그를 아덴까지 인도했습니다. 그들은 실라와 디모데도 속히 자기에게 데려오라는 바울의 지시를 받고 돌아갔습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에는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의 사역을 도울 자를 붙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혼자서 전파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돕는 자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 나라는 빠르게 확장되는 것입니다. 지금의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박해를 받으면 다른 곳으로 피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당하는 박해는 변론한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해도 동역자가 아닌 자들은 듣지 않습니다. 그들은 왜 복음만 전하느냐고 항변할 것입니다. 아직 세상에 종말이 오지 않았는데 하나님 나라만 전하면 성도들이 듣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모르는 자들의 말일 뿐입니다. 이 땅에서 축복만 전한다고 성도들이 축복을 받습니까? 아닙니다. 영혼들만 더 목마를 뿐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염려할 뿐입니다. 또 그것이 해결이 되었다고 해도 그들은 여전히 그것만 찾지 않겠습니까? 예수가 없는 다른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사탄의 전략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땅의 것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위의 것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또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하늘의 것을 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다른 자들을 찾아서 그가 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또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이 마지막까지 사명임을 잊지 맙시다. 아무리 우리를 박해한다고 해도 멈추지 맙시다. 그들이 주의 종이라고 할지라도 타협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끝까지 전하는지 포기하는지 하늘에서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멀지 않았음을 깨닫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주 예수를 전하는 것을 끝까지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